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셨습니까? 저도 오늘 바쁘게 하루 보내고 왔습니다. 오늘은 말뚝을 맞고 왔습니다. 거기 저희 이제 고라니들이 밤마다 이제 새벽에 다녀가지고 고라니들 이제 못 오게 하려고 고라니나 이제 그 멧돼지가 힘들게 심어놓은 감자, 배추, 상추, 대파 다 주워 먹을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어서 이거 하는 것도 하고, 내일은 좀 늦게 일어나도 될 것 같, 됐습니다. 왜냐면은 내일은 이제 견학을 가거든요. 충남 당진으로 견학을 갑니다. 씀바귀 그 농사하는 거 견학하고 온다고. 뭐 저는 뭐 거-, 어차피 농도, 농사에 농도 모르는 놈이라 봐도 모를 것 같습니다. 근데 되게 안타까운 소식이 내일 이제 저희 이제 반장님이신 저희 이제 누님이 못 가신다는 거죠. 매형이 아프셔가지고 매형 이제 그 이-, 하루 입원하시고 금요일엔 수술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암 증상이 있으니까 암 때문, 암이란 이 세포를 아예 항암을, 항암 치료를 하려는 거거든요. 아마 폐암일 가능성이 되게 높긴 하거든요. 초기 발기 증상이라고 하는데 발기 증상이어도 이게 암이란 게 무서운 병이라 어떻게 해결 방안 방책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상태에서 치유가 된다는 것도 좀 힘들지 않으려나. 왜냐면 담배를 하세요. 담배를 많이 하시니까 흡연량이 많으니까 더 그렇습니다. 다행히 제-, 저는 그렇게, 그래서 그랬나? 할머니 때문인지 저는 담배를 싫어했던 게 있었거든요. 왜냐면 저희 삼, 저희 친삼촌들 세 사람 다, 세 명 다 그렇고 할머니도 그렇고 다 그냥 개꼴초들이었거든요. 왕꼴초들이라 아주 그냥 사람 잡는 거나 마찬가지였거든요. 지금 담, 담배를 그래서 더 싫어, 더 싫어해서 그런지 담배만 보면 거의 신물을 낼 정도의 상태까지 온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다시 생각하지만 제가 담배를 안 배운 게 천만 다행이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하고 합니다. 그래도 여러분들도 절 담배 하시거나 술 하시는 분들은 하시더라도 적당히 하시는 것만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야기가 많이 삼천 퍼센트 오래 빠졌습니다. 너무 일 분만 하면 되는데 벌써 이, 삼 분이 다 돼가네요. 오늘 일정은 인터넷 주문에 아니다. 인터넷 주문에 완성한 메카 순서 제 소개 영상 십일의 스물세 번째 일정 순찰차 다간입니다. 순찰차 다간을 올려놓고 이 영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자잔. 오늘 영상의 주인공 순찰차 다간입니다. 순찰차 다간도 이제 많이 소개했던 것도 있겠지만 순찰차 다간을 완성했던 과정도 그렇고 정말로 작년 사월, 작년 이맘때죠? 이맘때 정말로 열망했고 정말 정말 사고 싶었던 건데 작년 사월에 했던 게 주문이 취소가 당하면서 되게 아쉬움을 많이 남겼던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칠월 말에 인터넷 주문했을 때, 그래서 팔월 초에 도착했을 때 정말로 눈물 나더라고요. 눈, 눈 빠지도록 기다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마 다간, 순찰차 다간 개 있으신 분들은 아마 저랑 비슷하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아마 주문 취소, 주문을 했는데 취소당하셨던 분들이 되게 많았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랑 이야기가 공, 공감을, 공감대를 한번 나눈 적이 있었거든요. 같이 공감하고 같이, 같이 속 끓이고 같이 또 같이 이제 서로 위로하는 얘기를 하, 나눴던 기억이 있습니다. 정말 이게 벌써 야, 일 년 전 일이에요. 일 년 전에 그렇게 갖고 싶었던 걸 작년 팔월에 완성했으니까, 팔월 초, 팔월 이일에 완성했으니까 이게 벌써 저기 제가 여기 영농에 오고 지금 이제 팔 개월이나 됐는데 그때 정말 그 기억을 <laughs> 아직도 잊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간을 정말 완성하고서 지금까지도 지금 솔직히 말하면은 바-, 다간의 가, 이 가슴, 뭐 네이팜이죠? 다간 네이팜이랑 이 가슴 부위는 제가 도색을 한 거거든요. 정말 저거 하, 할 때도 그렇고 조심스럽게 안 하죠. 왜냐면은 장난감 조립할 때 얘 가슴 부위는 여기 두, 여기 이렇게 네 군데는 그 도색이 안 돼 있습니다. 안 돼 있어서 완성을 하느라고 조금 좀 고생을 했, 완성하고 도색을 해봐야 한다. 도색 도전하다가 지금 유튜브로 우연찮게 보다가 다른 유튜브 다간 순찰차 다간을 완성하신 분들이 도색을 하는 걸 보고 어우, 이래봐야겠다 그 생각에 한 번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비록 다간 매그넘은 실패작으로 남아있지만 요 다간의 가슴 부위는 그래도 그나마 성공한 것 같습니다. 잘은 모르겠지만요. 여러분들에게 다간에 대한 이야기들은 많이, 많이 했지만 다간의 활약 같은 모습들은 정말로 지금도 그림과 그림 그린 것처럼 정말 감탄할 때가 많습니다. 정말로.
첫 등장부터 되게 웅장했다고 해야죠. 예. 되게 합체, 그러니까 변신했던 장면이죠. 오경사님전 네모또상, 네모또상이 끌고 다니는 파트로카죠. 그러니까 네모또상이 그 순찰할 때 쓰고 다니는 그 순찰차에 용사의 돌이 들어가서 다간이라 변, 변신해가지고 다간이 된 거죠. 정말 그게 <laughs> 의외의 장면이었죠. 왜 순찰차가 저기 가능할까? 그랬죠. 순찰, 솔직히 순찰차, 구급차, 소방차 이 세 가지 메카, 세 가지 이동수단으로, 이동수단이 변신하는 메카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특히 소방차가 제일 적습니다. 구급차도 그렇고, 구급차가 기, 그러니까 순찰차는 되게 많습니다. 순찰차는 가드스타부터 해가지고 가드스타, 다간, 그래서 이 둘이고, 그 상태에서 폴리스 다이버, 그 다음에 데커드, 그 다음에 스타실버, 다그파이어, 볼포크까지 벌써 일곱 대인데, 소방차 메카가 뭐가 있냐. 일단 가드파이어, 그리고 거-, 파이어 다이버, 그다음 듀크 파이어, 듀크 파이어, 듀크 파이어, 그 다음에 없고, 그 다음에 이제 파이어 레더, 그 다음에 블루건, 레드건, 이렇게 해서 여섯 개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구급차 메카가 일단 가드레스큐, 그 다음에 한참 지나서 파이어 실버, 파이어 레스큐, 그 이후에는 구급차 메카가 별로 없더라고요. 되게 이렇게 수량차가 이게 조금씩 조금씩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골고루 있는 시리즈 치면은 가드팀이죠. 가드스타, 가드, 가드파이어, 가드레스큐. 그 다음에 뒤로 가면 이제 그 다음에 Dog fire, fire ladder, fire rescue 이렇게 요렇게 골고루 있는 게 도, 요렇게 두 쌍 정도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정말로 아쉬운 게 순찰차만, 순찰차 메카들이 제일 많이, 아무래도 범죄자였으니까 체포를 해야 되는 처지니까 물리쳐야 되니까 그러면서 활약해야 되는 순찰차 메카들이 더 많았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구급차는 구조를 했는데 구조를 한 환자가 많지가 않다는 거. 그 다음에 불을 꺼야 된다는데 불을 꺼야 될 <laughs> 메카들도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게 정말로 이거 얘기하다 보면 복잡하고 아리송합니다. 되게 황당무계하기도 하고 되게 그 시기하기도 하고. 근데 이거를 알고 모르고가 또 확실히 다릅니다. 이거를 알았을 때하고 몰랐을 때하고는 독특한 사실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알아가, 알아가는 시간이어도 좋은 게 다른 게 아니거든요. 이런 이야기들을 한 번씩 풀어본다는 거. 이게 굉장히 어쩌면 제가 몰랐고 눈치 못했던 이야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저도 사람이거든요. 저도 보통 사람이 일반 사람 중 한 사람이 하나기 때문에 막 단정 짓거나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럴 수 없는 처지니까 이런 걸 더 찾는 것도, 찾는 것도 알아가는 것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것도 저한테 숙제가 되더라고요. 저한테 하나, 하나씩 하나씩 숙제돼서 이야기할 수 있는 걸, 남길 수 있는 걸 하나씩 하는, 하는 게 저의 숙제가 돼버렸습니다. 오히려 저는 이런 게 더 좋습니다. 이런 시간을 갖는다는 것도 저한테는 특별한 것 같습니다. 가진 건 없어도 자기가 좋아하는 물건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는 것도 어렵거든요. 자기 이야기를 할 수 있냐 없냐. 제가 이 채널을 시작했던 것도 제 이야기를 시작한다고 치고 저의 추억들을 하나씩 얘기한다는 걸로 그 취지로 시작했던 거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 힘들어도 여러분들이 뭐 시청률이 낮았어도 상관없이 꾸준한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저 꾸준하게 뭘 하는 스타일이지 뭘 잘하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잘하려고 하면은 더 안 되더라고요, 저는요. 약지를 못해서 그런가 봐요. 이번에 차 박았던 것도 보면은 잘하, 운전 실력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가니, 늘어, 늘어가는 과정에서 아무래도 하늘에서 중요한 숙제를 내린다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아무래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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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이 늘어가니까 저에게 어려운 과제들이 하나씩 하나씩 오는 것 같습니다. 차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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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긴장도를, 긴장은 내려가고 마음의 여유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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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 정말로 제가 더 잘해야 된다 생각 요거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버지도 차를 빨리 사자고 이렇게 하시는 것도 보면은 허락을 안 하실 줄 알았어요. 아버지께서 워낙 반대를 하실 것 같기도 하고, 저 역시도 죄스러웠던 것도 있었거든요. 이번에 차 바꿨었던 것도 무서웠던 것도 있었지만 긴장도가 상당히 고 피로도도 많이 쌓였고, 대부분 사람들이 뭐 운전하지 마라 그렇게 하는데 그거는 낡은 편견인 것 같습니다. 말이 어떻든 저떻든 뭐 챙긴다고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그 사람들 생각이지, 직접 면허증은 따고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더 우선이고, 저 역시도 면허증 따는데 시간이 정말 걸렸었거든요. 스물한 살 때 시작해서 서른, 서른세 때까지 무려 횟수로 십삼 년입니다. 횟수로 십삼 년 동안에 많은 고심을 거치고 그만큼 제가 마음의 준비를 했고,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좋아서 따고 싶었던 거거든요. 키워준 엄마도 사람이 너무 못 배웠기도 했고, 저는 제가 그때 당시에 의지가 없었거든요. 제가 필요로 하지 않았고 필요성을 못 느꼈던 저였기에 더, 그렇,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마 그 후유증을 하나씩 훌훌 털어가는 과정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정말 그 부담감을 이겨낸다는 거거든요. 이 극복하는 과정에서 한 번씩 사고가 한 번 난, 난, 난 게 아닌가. 예측 불가한 게 사람 일이지, 사람 일이라 더 예측 불가하겠지만 아무래도 제가 거기에 너무 얽매이기도 했고 너무 시달렸던 것도 있던 것 같습니다. 그랬던 걸 더 극복하려면 마치 제가 지금 차를 사서 새로 운전 시작, 다시 운전 시작한다면 다간을 비롯, 다간이든 제가 그간 완성했던 모든 메카들을 조립했던 과정들, 그 시간들처럼 되돌아보는 시간들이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진짜 많이 들더라고요. 또 한편에서는 제가 중국어를 익혔던 과정도 포함인 것 같습니다. 그게 정말 처음에는 중국어를 할 때만 해도 벌써 포기하고 싶었던 게 강했거든요. 그 강했던 이야기들처럼 중국어도 그렇습니다. 처음에 정말 포기하고 싶고 모르게 울고 싶고 미칠 것 같고 학대를 받으니, 학대를 받아가면서 중국어를 하니까 이게 사람이 더 미칠 것 같은 거 있었거든요. 미친 듯이 저항을 했었어요, 저는요. 이걸로부터 자유롭고 싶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제 내성적인 모습이 사라져버리고, 또 한편에선 중국어가 조금씩 조금씩 많이 들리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늘어, 늘은, 느는 만큼 텃세 부리는 텃세쟁이들이 많아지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 조선족 미친년만 해도.
그 과정을 거치고 왔으니까 제가 안 지는, 안 지니까 안 지는 거 보면 사람들한테 그게 공포심이었나 봅니다. 그랬던 것처럼 저도 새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운전을 시, 신, 시작할 계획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께 좀 더 나은 이야기들을 더 많이 해주고 싶고, 여러분들께 이야기들을 좀 더 나누고 싶은 게 저의 취지고, 이 영상 하나하나 올리는 게 중요한 취지 하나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皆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日はもうおやすみなさい。そして明日にもも頑張ってください。